엄마가 그러는데 할머니가 고물상 아저씨한테 폐지 말고 다른 것도 판다면서요. 몸도 판다고 그러던데. 그게 뭐예요? 먹는 거예요? 저도 사고 싶어요.
새벽 4시, 정금자는 매일 그랬듯이 오늘도 이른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허리가 아팠지만 오늘도 폐지를 주우러 나가야 했습니다.
아이고, 허리야.
금자는 일어나며 저절로 나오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세수를 하고 간단히 물 한 잔으로 아침을 대신했습니다. 옷장에서 헌 옷을 꺼내 입고 머리에는 낡은 모자를 눌러썼습니다. 그녀는 방문 옆에 놓인 리어카를 끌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아직 서늘한 공기가 얼굴에 와닿았습니다. 리어카를 끌고 골목길을 지나면서 금자는 여기저기 버려진 박스들을 눈여겨보았습니다. 8년 동안 이렇게 폐지를 주어 생계를 유지해왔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었으면 이런 고생은 안 했을 텐데.
중얼거리며 폐지 하나를 주어 리어카에 올렸습니다. 8년 전 남편이 갑작스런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나서 그녀의 삶은 크게 변했습니다. 남편이 남긴 작은 돈으로는 생활이 빠듯했고 결국 폐지를 줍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뒤편에서 상자 몇 개를 더 주어 리어카에 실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리어카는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허리가 아팠지만 금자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폐지를 모았습니다. 오전 10시쯤 리어카가 폐지로 가득 차자 금자는 고물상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의 주인 한상태는 폐지값을 잘 쳐주는 편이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정 씨.
금자가 고물상에 도착하자 상태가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
나이 들면 잠이 없어요. 일찍 나와 폐지라도 주워야죠.
금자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상태는 리어카에 실린 폐지를 확인하고 무게를 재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12,000원이네요.
상태는 계산기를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그러나 주머니에서 꺼낸 돈은 15,000원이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많이 주시면 어떡해요?
금자는 놀라 말했지만 상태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요즘 폐지값이 조금 올랐어요. 그냥 받으세요.
그는 종종 다른 폐지 줍는 노인들보다 그녀에게 더 많은 돈을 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오늘 점심이라도 제대로 먹겠네요.
금자가 말했습니다. 상태는 잠시 뭔가 생각하는 듯 하더니 금자에게 물었습니다.
점심 준비해 놨는데 같이 드실래요? 혼자 먹기 심심해서요.
그래도 될까요? 폐가 될까봐.
무슨 소리예요? 어차피 혼자 먹을 거 같이 먹으면 좋죠.
상태는 고물상 안쪽에 마련된 작은 공간으로 금자를 안내했습니다. 그곳에는 간이 테이블과 의자가 놓여 있었고 작은 전기밥솥이 놓인 선반도 있었습니다.
자리에 앉으세요. 밥 한 공기만 더 뜨면 돼요.
상태는 냉장고에서 반찬을 꺼내 테이블에 올렸습니다. 김치, 장조림, 그리고 시금치였습니다. 특별한 음식은 아니었지만 금자에게는 오랜만에 먹는 제대로 된 한 끼였습니다.
어머, 직접 하신 거예요?
네, 혼자 살다 보니 늘었네요. 15년 전에 이혼하고 나서부터 혼자 해먹었죠.
상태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금자는 그제서야 상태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되었습니다. 그도 자신처럼 혼자였던 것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두 사람은 조용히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따뜻한 밥과 반찬을 먹으며 금자는 오랜만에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나이 들어 혼자 사는 외로움은 누구나 마찬가지였나 봅니다.
정말 맛있네요. 고맙습니다.
금자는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상태는 수줍게 웃기만 했습니다.
내일도 오실 거죠? 같이 밥 먹어요.
금자는 리어카를 끌고 고물상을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는 평소보다 조금 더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금자는 어김없이 고물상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상태는 매번 그녀에게 식사를 대접했습니다.
요즘 무릎이 좀 아프시던데 괜찮으세요?
어느 날 상태가 물었습니다. 금자는 놀랐습니다. 그녀가 무릎이 아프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걸음걸이가 조금 불편해 보이더라고요. 이거 무릎에 바르면 좋아요.
상태는 파스를 금자에게 건넸습니다. 금자는 감사히 받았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걱정해주는 것이 얼마만인지 생각하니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금자 씨, 오늘은 비가 올 것 같은데 우산 가져가세요.
고맙습니다.
상태가 우산을 건네자 금자는 웃으며 받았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주변의 시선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야, 들었어? 그 폐지 줍는 할머니랑 고물상 할아버지 말이야.
동네 슈퍼마켓에서 두 아주머니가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응, 들었어. 폐지값 외에 다른 거래도 있다던데?
그 할머니 돈 받고 몸 파는 거래.
에이, 말도 안 돼. 그 나이에?
진짜야. 내 친구가 직접 봤대. 고물상 안쪽에서 둘이 이상한 짓 하는 거 봤다더라.
그들은 키득거리며 웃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금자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그녀는 급히 그곳을 벗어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금자는 침대에 앉아 한동안 멍하니 있었습니다. 그동안 상태와 나눈 따뜻한 순간들이 이제는 더러운 소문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수치심과 분노가 뒤섞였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금자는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녀에게 상태는 단지 친절한 이웃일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금자는 고물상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녀는 차라리 다른 곳으로 폐지를 팔러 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상태를 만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상태는 걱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찾아오던 금자가 갑자기 오지 않는 것이 이상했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금자에 대해 물어보았지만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혹시 아프신가?
상태는 금자의 집 주소를 알지 못했습니다. 두 사람은 항상 고물상에서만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는 금자가 주로 폐지를 줍는 지역을 돌아다녔지만 그녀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금자는 여전히 나타나지 않았고 상태의 걱정은 깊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동네 슈퍼마켓 앞에서 우연히 금자의 리어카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기쁜 마음으로 다가갔지만 금자는 그를 보자마자 황급히 리어카를 끌고 달아났습니다.
금자 씨, 잠깐만요.
상태가 불렀지만 금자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리둥절했습니다. 왜 그녀가 자신을 피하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상태는 가게를 정리하며 계속 금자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 자신이 뭔가 잘못했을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상태 씨,
문득 누군가 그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고물상 단골 중 하나인 박 씨가 서 있었습니다.
네, 무슨 일이세요?
요즘 소문 들었어?
소문이요.
어, 상태 씨랑 그 폐지 줍는 할머니 말이야.
상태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데요?
그냥 둘이 특별한 관계라고 돈 주고 그런 거래를 한다고.
박 씨는 말끝을 흐렸습니다. 상태의 얼굴이 분노로 물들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우리는 그냥 식사만 같이 했을 뿐인데.
나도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소문이 너무 심해서 그래서 말해주는 거야.
박 씨가 어색하게 말했습니다. 상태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금자가 왜 자신을 피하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그 소문 때문에 금자 씨가 저를 피하는 거였군요.
그는 금자를 찾아가 해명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상태는 일찍 고물상 문을 닫고 금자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녀가 주로 폐지를 줍는 지역을 돌아다니며 그녀의 모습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쉽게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오후가 되어서야 그는 한 골목에서 금자를 발견했습니다.
금자 씨,
상태가 부르자 금자는 흠칫 놀라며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당혹감이 가득했습니다.
왜 오셨어요?
왜 갑자기 안 오시는지 알았어요.
소문 때문이죠?
상태가 직접적으로 물었습니다. 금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전 그냥 상태 씨에게 피해 주기 싫어서요.
무슨 소리예요? 우리는 아무 잘못도 없어요.
상태가 다가가려 했지만 금자는 한 걸음 물러났습니다.
사람들이 이상한 소리를 해요. 저보고 몸을 판다고.
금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금자 씨, 사람들이 뭐라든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는 그냥 서로 의지하는 친구일 뿐이잖아요.
상태의 말에 금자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물론이죠. 나이 들어 혼자 사는 게 얼마나 외로운지 우리가 제일 잘 알잖아요.
금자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도 상태와의 시간이 소중했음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내일부터 다시 고물상으로 오세요. 사람들이 뭐라든 우리 둘만 괜찮으면 돼요.
상태의 말에 금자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 있던 무거운 짐이 조금은 가벼워진 것 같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태 씨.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소문은 아직 사그라들지 않았지만 적어도 그들은 서로에 대한 믿음을 되찾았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금자는 매일 아침 폐지를 주어 오후에 상태의 고물상을 찾았고 그들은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외부의 시선을 완전히 외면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저기 봐, 또 왔네.
금자가 고물상으로 향하는 길에 동네 아주머니들이 수군거렸습니다. 금자는 고개를 숙이고 빠르게 지나쳤습니다. 수치심이 몰려왔지만 상태를 만나는 시간이 그녀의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기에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고물상에 도착하자 상태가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오셨어요. 오늘은 특별한 음식을 준비했어요.
상태는 금자를 안쪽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금자가 좋아하는 된장찌개와 몇 가지 반찬이 놓여 있었습니다.
상태 씨가 이렇게 준비했어요.
네, 어제 텔레비전에서 요리 프로그램을 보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
상태는 쑥스러운 듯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금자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녀는 8년 동안 혼자 살며 누군가가 자신을 위해 음식을 해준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상태의 작은 배려가 그녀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식사를 하며 일상적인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금자는 오늘 아침에 본 길고양이 이야기를 했고 상태는 어제 텔레비전에서 본 드라마 내용을 들려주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금자는 상태에게 물었습니다.
상태 씨는 가족이 없나요?
딸이 하나 있어요. 서울에서 살고 있죠. 하지만 거의 연락하지 않아요. 이혼 후에 관계가 소원해졌거든요.
상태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도 아들이 하나 있어요. 캐나다에 살고 있어요. 남편이 죽고 나서 아들이 저를 캐나다로 데려가려고 했는데 저는 싫다고 했죠. 그 이후로 연락이 거의 끊겼어요.
금자의 목소리에 슬픔이 묻어났습니다.
왜 가기 싫으셨어요?
내가 평생 살던 곳인데 어떻게 남의 나라에 가서 살아요? 언어도 모르고 아는 사람도 없는데.
가끔 보고 싶지 않으세요?
보고 싶죠. 하지만 이제는 그냥 제 삶을 살아요. 아들도 자기 삶이 있고 저도 제 삶이 있으니까요.
금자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상태는 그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우리 둘 다 참 외롭게 살았네요.
금자는 놀랐지만 손을 빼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은 따뜻했고 오랜만에 느끼는 온기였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서로 의지할 수 있잖아요.
상태의 말에 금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잠시 그렇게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아무 말 없이도 서로를 이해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금자는 오랜만에 마음이 편안한 채로 잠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금자는 평소처럼 폐지를 주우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동네 사람들의 시선이 평소보다 더 날카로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곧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그 유명한 사람이에요.
한 초등학생이 금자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무슨 말이니?
엄마가 그러는데 할머니가 고물상 아저씨한테 폐지 말고 다른 것도 판다면서요. 몸도 판다고 그러던데. 그게 뭐예요? 먹는 거예요? 저도 사고 싶어요.
금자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이의 말은 순진했지만 그 뒤에 담긴 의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금자는 리어카를 끌고 서둘러 그곳을 떠났습니다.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듯했습니다. 그날 금자는 고물상에 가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와 문을 걸어 잠그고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수치심과 모욕감이 그녀를 덮쳤습니다. 아이들까지 그런 소문을 알고 있다니 이제 어떻게 거리를 다닐 수 있을지 막막했습니다. 오후가 되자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상태였습니다. 금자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고물상에 가지 않았습니다. 상태는 계속 전화를 걸었지만 금자는 한 번도 받지 않았습니다. 사흘째 되는 날 금자는 몸이 이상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열이 나고 몸이 무거웠습니다. 오랫동안 몸을 혹사한 탓인지 스트레스 때문인지 몸살이 났습니다. 집 밖으로 나갈 기력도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금자의 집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금자 씨, 계세요. 금자 씨.
상태의 목소리였습니다. 금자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태는 계속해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금자 씨, 제발 문 좀 열어주세요. 걱정돼서 잠이 안 와요.
금자는 힘겹게 일어나 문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문을 열지는 않았습니다.
돌아가세요. 저 때문에 상태 씨까지 소문에 휘말리면 안 돼요.
문 너머로 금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금자 씨 목소리가 왜 이래요? 아프세요?
괜찮아요. 그냥 좀 쉬면 나아요.
문 좀 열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경찰을 부를 거예요.
금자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문을 열었습니다. 상태는 금자의 상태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몸은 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바로 병원에 가야겠어요.
상태는 금자의 팔을 붙잡고 부축했습니다. 금자는 저항할 힘도 없었습니다.
병원비가 없어요.
제가 낼게요. 걱정 마세요.
상태는 금자를 부축해 집 밖으로 나왔습니다. 택시를 타고 그들은 가까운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 진료 결과 금자는 독감과 심한 탈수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상태는 병원비를 모두 지불했고 병원 근처의 작은 여관에 묵으며 매일 금자를 돌보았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주세요?
금자 씨는 제게 소중한 사람이니까요.
상태의 답변은 단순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금자는 다시 한번 눈물이 났습니다. 이번에는 감동의 눈물이었습니다.
고마워요.
금자가 작게 속삭였습니다. 3일 후 금자는 퇴원했습니다. 그녀의 건강은 많이 회복되었지만 여전히 허약했습니다. 상태는 금자를 그녀의 집으로 데려다 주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 거예요?
집에 도착해 상태가 물었습니다.
글쎄요. 폐지를 주우러 나가야겠죠. 생활해야 하니까.
아직 몸이 약한데 무리하면 안 돼요.
그렇지만 월세를 내야 해요. 이대로 있으면 거리에 나앉게 될 거예요.
상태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제 생각이 있는데 금자 씨 저랑 같이 살면 어떨까요?
금자는 놀라 말문이 막혔습니다.
네? 무슨?
오해하지 마세요. 그냥 제 고물상 옆에 작은 방이 있거든요. 거기서 지내시면서 몸이 좀 나아지면 고물상 일을 도와주시면 어떨까 해서요.
월급도 드릴게요.
금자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상태의 제안은 그녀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소문이 더 심해질 것도 알았습니다.
그러면 소문이 더 심해질 텐데요.
이미 소문은 다 났어요. 이제 와서 무슨 상관이겠어요? 우리는 아무 잘못도 없잖아요.
상태의 말에 금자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맞는 말을 했습니다. 이미 소문은 널리 퍼졌고 이제 그들이 실제로 함께 산다고 해서 상황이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것이었습니다.
정말 괜찮을까요?
물론이죠. 서로 의지하며 살아요. 우리 나이에 또 누가 있겠어요?
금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상태와 함께하는 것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정말요. 너무 좋아요. 내일 짐을 옮기는 걸 도와드릴게요.
다음 날 상태는 약속대로 금자의 짐을 옮기는 것을 도왔습니다. 금자의 짐은 많지 않았습니다. 옷 몇 벌과 간단한 생활용품이 전부였습니다. 상태의 고물상 옆 작은 방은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싱글 침대와 작은 옷장 그리고 테이블이 놓여 있었습니다.
깨끗하게 준비해 두셨네요.
금자가 놀라며 말했습니다.
어제 밤새 청소했어요. 금자 씨가 편안하게 지내셨으면 해서요.
금자는 감동했습니다. 상태의 배려심에 그녀의 마음은 더욱 따뜻해졌습니다. 그날부터 금자는 상태의 고물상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은 자연스러운 생활 리듬을 찾아갔습니다. 아침에 함께 식사를 하고 금자는 고물상 안쪽에서 폐지를 분류하는 일을 도왔습니다. 동네 사람들의 시선은 여전히 따가웠지만 두 사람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상태 씨, 정말 고마워요.
네.
당신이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혼자 폐지나 줍고 있었을 거예요.
상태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제가 더 고마워요. 금자 씨를 만나고 나서 너무 행복해요.
두 사람은 잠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서로에 대한 깊은 감사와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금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글쎄요. 그냥 하루하루 살아갑시다. 서로 의지하면서요.
시간은 흘러갔습니다. 금자와 상태는 고물상에서 함께 일하며 평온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의 가족 같았습니다. 동네 사람들의 시선도 점차 변했습니다. 처음에는 두 사람을 향한 소문이 끊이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그들의 관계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금자와 상태는 작은 텃밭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고물상 뒤편에 작은 텃밭을 만들어 상추와 고추 그리고 몇 가지 채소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이 상추 좀 봐요. 정말 잘 자랐네요.
금자가 상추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상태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게요. 당신 손길이 닿으니까 잘 자라는 거예요.
에이, 무슨.
금자는 부끄러워하며 말했지만 그녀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금자 씨,
상태가 조심스럽게 불렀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금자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는 지난 시간을 떠올렸습니다. 상태와 함께한 시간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정말 행복해요. 당신은요?
저도 행복해요. 당신을 만난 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행운이에요.
금자는 상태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따뜻한 봄 저녁, 작은 텃밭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행복을 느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함께해요.
네, 앞으로도 계속 함께해요. 영원히.
금자가 대답했습니다. 인생은 참 예측할 수 없는 것입니다. 폐지 한 장, 따뜻한 밥 한 끼가 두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으니까요. 그들은 서로의 가족이 되었고 함께 행복한 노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